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의 예행 연습으로 불렸던 위례 신도시 개발 사건의 1심에서 법원이 피고인 전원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자, 검찰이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과 남욱 변호사 등을 기소한 지 약 3년 4개월 만에 나온 판결이 무죄입니다. 자, 이러니 이 법원의 판결 그리고 검찰의 기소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이 유죄면 그리고 대장동의 예행연습으로 불렸던 위례 신도시 사업도 패턴이 거의 비슷하다는 겁니다. 똑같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그런데도 무죄가 됐다 하는 건데 이 판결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그래서 검찰이 뭔가 기소를 잘못했다 이런 것도 지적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 건과 관련해서 자, 이 그 법원에서 지금 당장 이익이 아니라 먼 훗날에 배당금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배당금 받는 과정이 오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 이익이 실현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아주 석연찮은 판결을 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러니 지금 이재명 정권 들어서서 이재명과 관련되어 있는 범죄는 전부 다 무죄나 또는 아주 경량, 형벌을 가볍게, 가볍게 하고 있다 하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서울중앙지법 형사 1단독 이충근 부장판사는 옛날에 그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유동규 성남도시개발공사 그 본부장과 그리고 자, 그 당시에 성남도시개발공사 팀장이었던 주지형 씨, 그리고 민간사업자인 남욱과 정영학, 그리고 정재창 씨 등 5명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1심에서 중형을 선고받고 구속된 유동규 씨와 남욱, 정영학 씨는 오늘 수의를 입고 선거 공판에 출석을 했고 나머지는 바깥에 있다가 들어와서 재판을 받았는데 자, 무죄가 선고됨으로 해서 바로 그들도 구속 없이 바로 석방이 된 겁니다. 자, 이 사건은 이재명이 성남시장이었던 2013년 위례 신도시 개발 아파트 개발 사업을 추진한 과정에서 유동규 씨 등이 성남도시개발공사의 공모 지침서와 사업 타당성 보고서 등의 내부 정보를 미리 알려줘서 그래서 남욱 등이 민간업자들이 개발 사업자로 선정되도록 해서 수익을 몰아줬다는 의혹입니다. 검찰은 이들이 성남도시개발공사의 내부 비밀을 이용해서 약 42억 3천만 원의 배당 이익을 챙겼다고 보고 기소했습니다. 자, 호반건설이 169억 원을 가져가게 한 혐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옛 부패방지법은 공직자가 업무 중에 알게 된 비밀을 이용해서 재산상 이득을 취득하거나 제3자가 이득을 취득하게 되면 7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3자라고 하는 것은 남욱이나 그리고 그 관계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정보를 갖게 돼서 그래서 이득을 취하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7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받는데 이 범죄로 얻은 이익은 몰수 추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들이 내부 비밀을 이용해서 재산상 이익을 얻은 것은 인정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아주 희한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로 인해서 얻은 직접적인 이익은 사업권뿐이다. 사업권. 사업권을 이제 받은 겁니다. 내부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그로 인해서 직접적인 이익은 사업권뿐이고 그로부터 수년 뒤에 발생한 배당 이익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배당 이익은 아니다. 자, 이 이부장 판사는 이 남욱 등 이 사업자로 선정된 이후에 실제 배당을 받기까지는 성남시의 주택사업 승인과 분양 그리고 시공 등의 별개의 절차와 제3자의 행위가 수반된다 라고 하면서 비밀 이용 행위와 최종 배당금 사이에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안에 있는 정보를 줘가지고 사업자로 선정돼가지고 그 사업자로 선정됐기 때문에 나중에 배당을 이익을 받게 되는데, 그런데 정보를 줘가지고 사업자로 선정되는 거하고 배당 이익을 받는 거하고는 직접적인 연관관계를 연결시키기 어렵다. 이렇게 아주 애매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부장판사는 검찰이 공소사실에 사업자 지위 취득을 재산상의 이익으로 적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배당 이익만으로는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범죄 수익의 대상을 잘못 설정했다는 취지로 해석된다는 겁니다. 자, 검찰이 공소사실에 사업자 지위 취득을, 이걸 사업자가 되면은 바로 그 사업을 해서 발생하게 되는 이익을 보기 때문에 사업자 지위를 갖게 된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익을 봐야 되는데 그거 이익을 보지 않고 배당 이익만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 배당은 지금 당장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그 여러 산업자들이 관계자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업자가 직접 배당을 가져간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자, 그래서 검찰이 범죄 수익 대상을 잘못 설정했다는 겁니다. 자, 요걸 딱 보면은 지금 검찰이 짜고 지금 요런 기소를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과 관계되는 사람들, 남욱, 정영학, 뭐 이런 사람들 관계되는 사람들 있으니까 여기에 봐주려고 하는 것 아니었을까. 자, 그리고 이 기본적으로 이 사건에 자, 무죄가 돼야지만 이재명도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 그러니 지금 이 건과 관련해서는 이재명 관련해서 뭔가 눈치를 보고 그런 형량을 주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만약에 검찰이 이 항소를 포기할 경우, 자, 무죄됐으면 또 이재명은 아니 무죄됐는데 또 항소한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항소 포기할 경우, 자, 이 사람들은 그대로, 그대로 무죄에서 더 이상 벌을 처벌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항소. 자, 그러니까 지금 또 무죄를 항소를 포기하지 않을까? 정말 기가 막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검찰이 범죄 수익의 대상을 잘못 설정했다. 그러니까 사업권에 대해서 지위, 사업자 지위 취득을 이익으로 보지 않았고, 그래서 그건 바로 배당 이익으로 직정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판결을 했는데, 만약에 검찰이 여기서 항소를 하지 않는다면, 자, 이들은 가만히 앉아서 그러면 처벌을 받지 않는 무죄가 확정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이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자, 다 무죄 또는 그 형이 낮은 아주 가벼운 처벌, 이런 것을 이어지고 있는 걸로 봐서, 자, 이 이재명이 완전히 사법부를 장악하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입니다. 무엇보다도 검찰이 지난번에도 대장동 일당들에게 항소 포기를 하면서 7천억 원이 넘는 돈을 바로 찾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소를 하지 않는, 검찰이 항소를 하지 않는다면 법원에서 판결한 그 이상으로 처벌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무죄되기 때문에 무죄 이상으로 처벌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무죄가 될 수밖에. 그래서 여기도 항소를 포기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재명을 보호해 주려고 그러지 않을까 하는 의혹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